메시지 성경통독 요한계시록 팔 장입니다. 오늘 통독은 박성화 성도님께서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님 말씀하옵소서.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. 아멘.
요한계시록 팔 장 말씀. 어린 양이 일곱 번째 봉인을 떼시자 하늘이 갑자기 고요해졌습니다. 이 완전한 정적은 약 반 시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. 나는 하나님 앞에 늘 대기하고 있는 일곱 천사를 보았는데 그들의 손에 일곱 나팔이 들려 있었습니다. 또 다른 천사가 금향로를 들고 와서 제단 앞에 섰습니다. 그는 엄청난 양의 향을 받았는데 그는 보좌 앞 금제단에 하나님의 모든 거룩한 백성의 기도를 바쳐 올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 향으로 묶인 거룩한 이들의 기도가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연기처럼 굽이쳐 올라갔습니다. 그 후에 그 천사는 향로를 제단에서 나오는 불로 가득 채워 땅으로 내던졌습니다. 그러자 천둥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. 나팔을 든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 준비를 갖추었습니다. 첫 번째 나팔을 불자 피가 섞인 우박과 불이 땅으로 쏟아졌습니다. 삼분의 일 불탔고 나무들의 삼분의 일과 모든 푸른 풀잎이 바싹 타버렸습니다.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. 불타오르는 거대한 산 같은 것이 바닷속으로 던져졌습니다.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었고 바다 생물의 삼분의 일이 죽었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가라앉아 버렸습니다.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. 횃불처럼 타오르는 거대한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샘들의 삼분의 일을 없애버렸습니다. 그 별의 이름은 쑥입니다. 물의 삼분의 일이 쓴 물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 독물을 마시고 죽었습니다. 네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. 해의 삼분의 일, 달의 삼분의 일, 그리고 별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삼분의 일만큼 어두워졌고 낮도 밤도 삼분의 일만큼 어두워졌습니다. 내가 유심히 보는 동안 독수리 한 마리가 중간 하늘을 날면서 불결한 소리를 외치는 것을 들었습니다. 화가 있다, 화가 있다. 땅에 남아있는 모든 이들에게 화가 있다. 나팔을 불 천사가 아직 셋이 더 남았다. 화가 닥칠 것이다. 아멘.
오늘의 묵상 기도입니다. 사랑의 하나님, 마지막 날을 잘 준비하도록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옵소서. 아멘.